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오늘 말씀 속에서 이 제사장의 역할, 제사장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어, 그 제사장의 역할이 여럿 있는데, 오늘 아, 이 제사장 역할 속에서 한 단면을 정확하게 그 제사장이 어떤 마음으로 그리고 어떤 자세로 이 제사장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이런 부분 속에서 어, 비느하스라고 하는 한 사람이 어, 그것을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이 비느하스가 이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인가, 제사장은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백성이 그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그 앞에 가나안 땅이 이제 어떻게 보면 보이는 그런 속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도 하고 싸움도 해보잖아요. 싸움도 해서 이제 아모리 족속도 이기고 모압의 저주도 하나님이 막으시고 하는 이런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내가 복을 주겠다. 그래서 발람에게 너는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라 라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은 알지도 못하는데 그 발람의 저주를 하나님께서 막아주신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전쟁이나 이런 것이 아닌, 어떻게 보면 저주와 축복의 그 싸움, 영적인 부분이죠. 이 저주와 축복의 이런 싸움 속에서 하나님이 그 저주를 막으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축복하신, 그래서 발람의 입에서 저주를 막고 그것을 축복으로 바꾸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방패, 또 간섭, 이런 것들이 있었던 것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어떻게 얼마나 큰 열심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축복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인 지 얼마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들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도 지금도 같은 것이죠. 우리가 보이지 않는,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순간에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데 그럼 뭐하고 계실까? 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발람의 일은 우리 가운데 새로운 지혜를 주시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눈으로 보지 못하는 가운데 사단이 또 거짓의 영들이 우리를 저주하고 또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그렇게 미혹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이것을 막으시고 또 그것이 우리 가운데 악한 영향력으로 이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우리의 산성이 되시고 또 큰 방패가 되셔서 이런 것들을 막아주고 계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힘겹지 아니하고 때로는 힘겨워도 이길 수 있도록 또 버틸 수 있도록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주 아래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복된 인생으로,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보낼 때 하나님의 은혜가 이야기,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중에 영적인, 우리가 하나님 영적인 이런 많은 공격들, 이런 것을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고 계시는 것이죠. 발람의 일은 이스라엘이 깨닫지 못하는 중에도 이스라엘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이것을 우리가 발람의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 저주를 막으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이 설명되고 있는 거잖아요. 오늘도 우리가 바로 그와 같은, 우리가 알지, 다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닌 하나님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간섭하시는 그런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며 사는 것이죠. 아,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렇게 저주를 막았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발락의 저주가 아니더라도 그들이 무너지는데 보시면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한다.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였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자들과 음행은 육적인 음행이고, 그리고 다른 신들을 제사할 때 그들을 청했다라고 하고 그들의 신에게 절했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음행이죠. 그래서 이 육적인 음행과 영적인 음행이 같이 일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하나님이 이런 영적 간음에 대해서 그리고 육적인 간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는가를 잘 알고 있는 그들이 영적, 육적인 이런 간음과 음행을 하는 데 있어서 그들이 담대하게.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진노하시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생각할 때 하나님이 지금 그런 영적인 부분들 속에서 저주를 막으시고 축복하시며 축복으로 바꾸시고 이스라엘을 그렇게 축복하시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람을 통해서 다 선포해 했는데, 그래서 발람은 하나님이 자신이 아는 하나님보다 더 크고 더 큰 계획을 이스라엘 향해서 가지고 계심을 그가 보았잖아요. 발람이, 이방인의 그 선지자가. 그런데 막상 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의 열심과 신실함을 알지 못하고 음행하기에 바빴어요. 모압 여자들과 그리고 모압의 신들에게, 그래서 이런 바알브올에게 가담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진노를 내리시죠. 그래서 백성들의 수령들, 이 수령들을 잡아서 목매어 달라. 그래서 여호와에서 이스라엘에게서 하나님이 이 떠난. 그러니까 지금 여호와의 진노가 그렇게 하면, 그리하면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가운데 막 내리면서 하나님이 너희가 그 수령들을 잡아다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 이스라엘의 이제 이런 지도, 지도자들, 이런 지도자들이 그 앞장선 거죠. 이런 문제를 막고 그리고 하나님께로 아, 그들이 돌이켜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담한, 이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니라.
그러니까 이때는 하나님께서 굉장히 엄하게 이 하나님이 이것을 만약에 용인하게 된다면 이제 이스라엘은 다신론으로 가는 거죠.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바알과 아세라도 섬기고 하는 문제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에서 이 다신론, 이 다신론은 굉장히 유혹이 많아요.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들도 섬기고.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상에서 보면 하나님, 뭐 예수님, 뭐 부처님, 뭐 이런 얘기를 한꺼번에 막 하면서 하잖아요. 아무나 맞으라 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어떤 이 다신론적인 이런 신앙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세요. 이것은 다른 많은 인간들이 만든 우상과 하나님이 창조자이신데 이것을 같은 동급에 놓는 이런 부분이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건데 그 창조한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만든 신들, 종교로 만든 신들과 하나님이 동급으로 취급되고 그리고 같은 신으로 대접받는 것을 어떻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겠어요? 이것은 그냥 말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가짜의 신들과 진짜의 신인데 가, 진짜가 가짜와 같이 이렇게 일렬로 되면서 같은 대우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용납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진노하십니다. 어떻게 나를 저 가짜의 신들과 같이 함으로 인해서 너희가 나를 가짜로 만드느냐. 진노할 줄도 모르고 하나님이 음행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징계하지 못하는 하나님. 이거는 가짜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짜이고 이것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이십니다. 그래서 죽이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온 회막문 앞에서 울고 있죠. 이런 울 때에, 이 일로 인해서 울 때에 이것은 이제 지금 공동체의 큰 슬픔이 지금 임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과 상관없이 지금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지금 이 사람은 누구냐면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음, 이름은 시므리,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지도자였다. 그러니까 그냥 사람이 아니고 이 사람은 지도자였어요. 이 지도자였던 이 지도자가 제일 먼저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미디안 여인, 지금 온 회중이 지금 회막문 앞에서 슬픔 속에서 이 하나님께서 이 진노가 임해서 그들이 슬피 울고 있는데 그 중에서 미디안 여인을 다 보란 듯이 데리고 옵니다. 이것에 대해서 눈이 뒤집힌 것이 바로 비느하스예요. 이 비느하스가 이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어떻게 보면 제사장 가문으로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지금 슬픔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가운데 있는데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온단 말이죠. 그 데리고 와서 막사에 들어가요. 이것은 결국 대놓고 음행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지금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대놓고 지금 음행하겠다. 이것 때문에 지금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임하고 있는데 영적 이 무감각, 나만 좋으면 된다라고 하는 회중 속에서 회중의 슬픔을 보지 못하고 나만 즐기면 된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우리가 뭐 많은 큰 산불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거기에서 누구보다도 가장 앞장서서 그 일을 처리하고 또한 그 속에서 현장에서 우리가 자신의 몫을 감당해야 될 지도자가 골프를 치러 다니고 우리가 다른데 만약에 유희를 즐겨, 즐기러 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거는 자격이 없는 거죠. 여기서 보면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 비느하스가 이것으로 인해서 그가 엄청나게 이제 화가 나는 거죠. 이거는 정말 진노의 진노. 이 영적인 부분 속에서 이것은 용서가 되지 않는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비느하스가 이 남자와 여인의 배를 꿰뚫었다. 두 사람을 죽입니다. 이것은 못 본 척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정으로 하나님의 질투라고 여기서 이야기하죠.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거는, 이건 간음이고 이것은 지금 영적 간음이죠. 그 속에서 이스라엘 안에 미디안이라고 하는 어떻게 하면 한 미디안과 그들이 직접적으로 이것은 영적 간음으로 나갈 수 있는 아주 이런 길을 열어놓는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였다라고 말씀하심을 통해서 이것은 도저히 하나님의 공의에 맞지 않는, 이 공의에 맞지 않는 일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 이것을 질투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정말 사랑하셔서 그들을 어떻게 보면 그들이 다른 신들을 섬기는 데 있어서 용납할 수 없는 이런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질투심은 사람의 질투심과 다르게 하나님이 거룩을 향한, 그리고 하나님이 그 부정과 그 죄악에 대해서 혐오하심을 이야기하는 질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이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죄악, 그 죄를 혐오하는, 이것은 한 두 사람의 남자와 여자의 애틋한 사랑이 아니라 이 자체가 죄악인 이런 것을 통해서 비느하스가 아, 그를, 그를 죽여요. 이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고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에 대한 혐오와 거룩을 향한 하나님, 하나님의 이 거룩을 향한 열정과 그리고 어떻게 보면 죄악에 대한 혐오, 이것이 결국 그들이 거룩을 떠나서 부정과 죄악과 그리고 음란으로 빠지는 것을 가만히 볼 수 있는 그런 사랑이라는 건 없잖아요. 그 사랑은 결국 그러한 것에 대해서 분노하게 되고, 사랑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다, 용납할 수 없는 것을 내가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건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향해서 사람들을 죽이라 라고 하는 이 죄악을 하나님께서 혐오하시고 이것으로 인해서 그들의 생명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악은 죽음이에요. 그리고 영적 간음은 그것은 결국 죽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죽음, 결국에는 이 간음은 그들 속에서 죽음으로 연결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질투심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질투심, 이것은 결코 하나님이 우리를 다른 곳에 이 어떤 다른 신들, 거짓의 신들, 또 거기에 빠져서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망각하고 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영적인 배교와 간음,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사랑, 이것이죠. 우리가 인간의 질투와 하나님의 이 질투라는 표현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악을 혐오하고, 그리고 영적인 거죠. 죄악을 혐오하고, 그리고 그 부정한 자와 가까이 하지 않는 이런 부분이고, 그리고 이 거룩을 향한, 아, 그들이 거룩으로 임하도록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서 또 하나님 이 거룩함으로 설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이 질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하게 아, 우리가 내 것인데 빼앗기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의 아, 질투 그 이상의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데 그들이 죄악 가운데서 하나님이 정말 혐오하시는 그 죄악의 구덩 속에서 결국 죽게 되는, 그 결국 죄의 삯은 죽음이잖아요. 이것을 하나님이 모든 이스라엘이 그것에 빠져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가고 죄악에 빠져서 그것이 죄악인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그 안타까움, 그 사랑에서 멀어져가는 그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애틋한 마음, 애통의 마음, 뭐 이런 거죠. 이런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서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보면 이 영원한 제사장의 직분의 언약, 제사장의 직분의 언약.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죄악에 대해서 이런 질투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랐던 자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그들을 향한 질투, 이게 있는 거죠. 열정이, 그 영혼을 향한 그 간절함과 애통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갈 테면 가라. 뭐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속으로 그냥 하나님 없는 자처럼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그냥 무덤덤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우리 속에서 더 뜨거워지고 간절해지고 애통하게 되고 안타깝게 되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질투라는 말 속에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했다라고 하는 것은 애통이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간절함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다. 그 속죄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하나님의 질투로, 때로는 하나님의 분노로, 하나님의 그 노여움으로 그 죄악에 대해서 우리가 이 죄악을 혐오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거를 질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죄악에 대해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질투의 심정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미디안인을 대적하여서 그들을 치라. 예. 이것은 단순하게 두 사람의 이런 어떤 성적 관계가 아니고, 이것은 미디안이 지금 속임수로 이것이 작은 것 하나지만 결국에는 이런 성적인 간음과 그리고 영적으로 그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런 하나의 이 속임수인 것이죠. 그래서 이 브올의 일로 지휘관 딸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나는 말이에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하나의 작은 일들 속에서 한 사람의 일탈, 이런 것들이 공동체의 위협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질투 속에서 우리가 영혼을 향한 간절함과 애통, 그리고 어떻게 보면 공동체 속에서 나만 이런 부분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이런 본문을 함께 저희가 살펴봅니다. 함께 한 일 분 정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질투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영혼을 향한 애통과 간절함, 그 사랑, 그리고 분노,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여전히 있길 원하는 애통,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이여, 우리의 마음들이 영혼을 향해서 식어진 심정으로, 무덤덤한 심정으로 우리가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심정으로 그 죄악을 혐오하고, 오늘도 그 죄악에 빠지는 자들을 안타깝게 여기며, 주님, 우리가 그렇게 마음에 애달음이 있는 그런 삶, 주님 우리 가운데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질투로 비느하스가 그렇게 그의 마음이 뜨거웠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질투로 이 세상의 죄악과 그리고 거룩을 떠난 부정함으로 또 하나님 앞에 영적 간음으로 서는 이런 자들을 향해서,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비통과 질투의 심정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을 향한 우리의 애통, 죄악에 빠진 자들에 대한 그 안타까움이 우리 가운데 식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세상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고 주님의 마음을 구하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나이다. 아멘.